주를 가까이 하는 자마다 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새벽에 주의 성전에 이렇게 우리를 가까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새벽을 축복하시는 주여, 새벽에 우리 계획이 주님 안에서 주님이 하신 그런 계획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발걸음이 세상을 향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사 편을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읽어드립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세상에 살 때 이렇게 보니까는 직장 다니거나 어떤 사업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하고 끝나면은 저는 그랬습니다. 저는 일하고 끝나면은 술집 갔어요. 술 먹으러 갔어요. 그리고 세상 아니면은 일 끝나고 저녁이나 밤에 꼭 세상 즐거움을 찾아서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직장에서 일 끝나고 어? 그러면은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가족이랑 쉬고 그래야 되는데 밤에 세상을 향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주로
밤에
밤에 이렇게 세상으로 나가서 세상과 짝하고 세상 친구 만나고 술 마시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죄는 밤에 주로 많이 짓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말씀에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밤에 하나님의 성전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러분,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곳에 그 모든 좋은 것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살고 총명이 있게 사는 그런 방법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성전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이렇게 하나가 돼서 사랑으로 교제하는 것이 건강하게 살고 총명이 있게 살고 잘 되는 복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음. 아멘.
그래서 여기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찾고 성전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왜 찬양할까요?
음.
마음이 즐거우니까.
음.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으니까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밤에 일 끝나면 어떤 사람들은 노래방 가서 세상을 찬양하는 거예요.
맞아.
이 세상 노래라고 하는 게 참 이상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텔레비에서 옛날에 그 세상 노래 나오는 것을 이렇게 제가 좋아하던 노래 듣더니요, 세상 생각이 나요. 그리로 끌려갑니다. 이 감정이, 아, 세상에 내가 어떻게 살았던 거, 추억이 별로 안 좋은 추억이 때로는 떠오르고 세상을 향해서 내 마음이 이렇게 뺏기는 것입니다. 감정이 세상에 이렇게 뺏기는 걸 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밤에 세상을 나가서 세상에, 세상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들은 세상에 물들고 죄악에 물들지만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많은 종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저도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 은혜가 되면요, 손을 저절로 들어요.
음.
왜 들까요? 아, 하나님 최고입니다. 하나님 없으면 못 살아요.
음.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저절로 그런 마음이 생겨요. 은혜가 되면 손을 저절로 들어요. 하나님 앞에 손을 저절로 드는 겁니다. 아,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최고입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손을 들게 되죠.
이 교회는 말씀을 듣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손을 드는 겁니다. 그 얘기 뭐냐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만민은 내게 기도하는 집.
아멘.
말씀을, 성전은 말씀을 듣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한 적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 회당에서 가서 늘 말씀을 전했죠. 어디서든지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듣는 그런 중요한 의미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런 중요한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곳에서 하나님과 나와 교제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 가서 교제할 거예요? 밤에 노래방 가서 교제할 거예요? 어떤 분들은 예수 믿는 사람, 저도 이제 예수 믿고 나서 노래방 여러 번 가봤지만 노래방 가면요 그 은혜가 안 됩니다. <laughs> 노래방 가서 뭔 은혜를 찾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노래방 가서 이, 이 찬송가를 부른다는데 아 거기 맞지도 않고 은혜도 안 돼요. 노래방 가서 찬송 불러봐야 별로 <laughs> 은혜도 안 돼요. 여러분 세상 어디를 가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손을 들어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걸 부르는 거야 하나님이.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성전을 얼마나 아꼈냐면, 아, 예수님이 성전을 방문했는데 그곳에서 사람들이 비둘기 팔고 양 팔고 장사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그 양이나 어? 이런 그 비둘기나 이런 걸 파가, 사가지고 제단에 드리라고 성전에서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화가 대단히 났어요. 그래서 노끈을 만들어가지고 다 엎어버리잖아요. 너희가 내 집을 기도하는 소굴을 만들었다. 여러분 교회에서 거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장사했어. 음. 아멘.
성도들과 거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물건 팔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니 오늘날 어디 가면은 잠깐 물건 팔고 어?
음.
교회에서 이, 이 상적인 그런 거래를 하는, 하는 그런 거래를 하는 걸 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줄 믿어요. 이 성전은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밤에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손을 들고 기도하는 그런 신령한 하나님의 복을 주는 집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삼 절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얘기하죠. 이스라엘의 도성.
그래서 그곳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 그곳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네, 사람이 이렇게 은혜가 떨어지고 엉뚱한 생각이 들면 사람이 교회를 점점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참 조심해야 돼요. 사람이 살다 보면 별 생각이 다 들그죠. 널 못마땅할 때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끝까지 잘 섬기면 은혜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했어서 내가 참 은혜를 받았어요. 그 교회 가서 화장실 청소하고 그 마당 청소하는 사람이 그것만 계속해도 복을 받는다. 청소하는 일만 계속해도 복을 받는 겁니다.
음.
아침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계속 기도하는 사람이 복 받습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봉사하면 그것만 계속해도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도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성도들이 이렇게, 이렇게 보지만은 성가대에서 때로는 계속 그 일을 하더라고요.
음.
그게요, 자기 믿음 지키는 거고 그 한 가지 일이 복을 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람들은 그거를 몰라요. 아, 이건 뭐 아니요. 그 주님 안에서 그 한 가지 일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한 가지 일에 계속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면은 그 한 가지 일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그렇게 말, 말씀하죠. 아니, 저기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아니 예수님 말씀 전하는데 마리아는 그 앞에서 말씀만 왜 듣, 듣게 합니까? 나 이렇게 바쁜, 바쁜데 내일 좀 좀 도와주게 해달라고.
음.
그렇게 성경에 그런 귀절이 나오죠. 예수님 말씀 전하는데 어? 마리아가 어? 마르, 마르다는 바빠서 일하는데 좀 도와줘야 되는데 안 도와주고 하나님 말씀 듣는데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리아, 마르다가 기분이 언짢은 거예요. 바쁜데 도와주자니까 예수님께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 마리아더러 내가 바쁜데 일 좀 도와달라고 하니까 예수님 그죠? 한, 어느 것을 하든지 한 가지 일로 족하고 마리아는 말씀 듣는 이 더 좋은 일을 택했다. 여러분, 봉사하는 사람은 봉사하는 일에 한 가지 열심하고, 예배 드리는 사람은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일에 열심하고, 성가대에서 일하는 사람은 성가대가 한 곳에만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 일에 열심히 감당하고, 청소하는 사람은 청소하는 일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열심히 감당하면 그 일로 인해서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음. 음. 아멘. 아멘. 음. 음. 아멘.
사람들은 이거를 못 깨더라고요. 이거 그냥 하나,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음,
하나님이 그 일을 갖다가 하도록 은혜 주셔서 그 일로 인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다 하찮게 생각해요.
음,
여러분, 여러분 한 가지 일을 꾸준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음.
하나님이 그 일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이 성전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런 모든 복이 이 교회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님 주신 그 한 가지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 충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